저는 지금 미국 플로리다에 나와 있습니다. 플로리다 올란도입니다. 한국인 찾기 정말 어떻게 보면 제일 힘든 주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을 정도로 동양인마저도 없고 외국인은 뭐 히스패닉 정도? 그런 느낌의 도시인데, 오늘 운전 도와주신
Hey, watch out!
이런 분위기의 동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쪽에서 막 이거저거 찾다 보니까 뭐가 있었냐, 뚜레쥬르가 있더라고요. 뭐 3대 빵집이라고 하더라고요. 파리바게뜨, 뚜레쥬르, 그리고 브레드앤코. 리뷰를 봤는데 전 한국인들이 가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한국 빵집이니까, 한국 브랜드니까. 근데 정작 한국인 리뷰가 하나도 없고 구글 평점이 되게 높았습니다. 4.7점. 리뷰 숫자가 적은 것도 아닌데 평점이 높다는 거는 그만큼 동네 로컬 맛집, 대표적인 맛집이라고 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중요한 거는 다 외국인들이 어떤 식으로 얘기를 하느냐. 여기서 지역 가이드라고 하시는 분이 뭐라 그러냐, 여기로 가십시오. 최악의 한 주도 멋진 한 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야, <laughs> 말을 잘한다.
야, 어떻게 이런 표현을. 그러니까 그 한 단어가 모든 것을 말할 수 있습니다.
<laughs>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여기에 페이스트리는 파리, 뉴욕, 도쿄 또는 런던에서 먹어본 것 중에 최고에 필적할 수 있습니다. 더 낫다 이게 아니라 그 정도 된다. 초코빵 속은 할머니의 초코푸딩 레시피와 같은 맛. 이게 <laughs> 단순히 음식 먹고 맛있어가지고 아, 엄마 음식 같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진짜 극찬 중에 하나인데 할머니 음식 같다, 이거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와, 와,
시험 공부를 하기에 좋은 장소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카페 갔을 때 뭐 시험 공부하려고 막 앉아있고 안 그러거든요. 얼마나 좋았으면 이렇게 시험 공부를 하려고 시간을 내가지고 중부 플로리다에서 제대로 된 빵집을 찾고 있었대요.
어,
뭐 한식집을 찾고 있었다 그게 아니라 제대로 된 빵집을 찾고 있었는데 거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이 정도면 미국이 난리 난 상황 맞아요?
오, 야. 한국 빵에 전 세계가 경악한 이유 덜덜.
가보고 있는데 솔직한 리뷰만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저희가 볼 거는 뭐 가격, 한국이랑 비교 당연히 해볼 거고요. 맛 같은 경우는 많이 맛볼 수는 없겠지만 또 저희가 한번 볼 거고, 한국과 비슷한 제품 파는지 안 파는지 뭐 그런 여부 정도. 미국에서 오래 산 제 아는 분도 플로리다는 안 가봤다 이러시더라고요.
가장 먼 미국 중에 하나잖아요.
그쵸 그쵸.
영알남이 알려준 표현이다. Tipsy. 저거 약간 살짝 취하기 그 전? 너한테 배웠어요, 저.
아, tipsy 알딸딸한.
영알남 채널이 도움이 되네요. <laughs>
그리고 또 팁이 있습니다. 먼 주라고 할 수 있는 이곳에서 오징어 게임 옷을 입고 있으면은 난리가 납니다.
아 진짜 이거는 진짜 네버 국뽕.
예. 그래서 어느 정도냐면은 와가지고 막 사진 찍어달라고 부탁을 하거나 우리를 오징어 게임 안에 있는 캐릭터인 것처럼 막 드립을 쳐줘요.
왜냐면 우리가 지금 아시아인인 그것도 한국인이 그러고 있으니까 너무 좋아해.
흑인 블랙팬서 이거 이상의 임팩트 아닐까.
그치.
저기 앞에 보이는데 뚜레쥬르가 프랑스 거라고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뚜레쥬르는 한국 겁니다. 한국 CJ 거잖아요.
프랑스어죠?
Today였나 Everyday 막 그런 의미일걸요. 뚜레쥬르 의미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은 불어 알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정도는 네가 쳐도 되지 않나요?
<laughs> 아니, 나는 그래도 우리 시청자분들 참여하시고 이런 거 좋아하니까.
아, 그래.
<laughs> CJ 포인트 적립될까 안 될까?
CJ 원카드 있으세요? 이렇게 할까?
네. 근데 제가 그 파리바게뜨에서 보니까 SPC 해피포인트 안 하더라고요.
아, 이런.
여기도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네, 여러분 바로 이곳이 뚜레쥬르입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외관적으로 봤을 때 어떤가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솔직히 프랑스 파리바게뜨에서 실망했던 게 겹 브레드, 소세지, 단팥빵, 소보루 이런 거 없어가지고. 와, 근데 진짜 맛있어 보인다. 가격이 4,000원이 넘네요. 4,000원 넘으면 비싼 거 소세지빵.
한국에 비하면 그쵸?
하나 먹어볼래요? 하나? 페이스트리가 맛있다고 했으니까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 4달러예요, 4달러. 4달러.
다 달러!
Hell with this. All right, $4.
페이스트리 5,000원 정도 하는 거고요.
소보로.
소보로가 있어? 소보로 3,000원. 왜 더 맛있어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한국에 오면 이렇게 뽕을 맞나 봐요, 제가. 페이스트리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트위스트 도넛, 뭐 sweet potato pie, 고구마 파이를 얘기하는 것 같고요. 이런 것들 한 3, 4,000원 정도 되는 것 같고, 블루베리 크림치즈 브레드 하나 먹어볼래요? 이런 거 맛있겠죠? 요게 한 3,000원. 요거는 한국이랑 좀 비슷한 것 같은데?
맞네. 맛있겠다.
와.
여기는 캐릭터 케이크 같은 거 없네요. 막 뽀로로 케이크.
아, 뽀로로 케이크 그런 거 없네. 아니, 케이크 이런 게 4만 원이거든?
근데 한국도 비싼 건 비싸요. 오히려
이거 5만 원인데요? 한국에서 이거 5만 원에 먹어요?
이거.
한 30% 정도 더 비싼 것 같아요, 케이크 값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국인들한테 가장 인기 많은 조각 케이크 뭐가 있을까요?
Probably the strawberry or the choco cloud.
아, strawberry. Strawberry 크림 케이크 요거랑 초코 클라우드 두 개가 이제 미국인들한테 인기가 많다. 그리고 앉아서 이제 작업하시는 분들, 미국 분들, 뉴요커 같다. 아이스가 되나요?
네.
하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해주시고요. 하나는 따뜻한 거. 사이즈 좀 크게 할래요?
네.
네, 사이즈 좀 크게 해주세요.
Total is 24.11.
예. 팁은 15%로 이렇게 해서 팁을 선택할 수 있게 쉽게 이렇게 되어 있네요. 한국이랑 비슷한 것 같죠? 커피 값도.
네, 맞아요.
근데 물가가 하면 한국보다 싼 거죠. 미국이 좀 더 비싸니까. 그런 거 다 한국스러운 것 같아요. Localize 그거 안 했네, 보니까. 뭐를.
오히려 더 한국적으로 한 것 같아요.
오히려.
한국적인 걸 느끼라고.
네. 이런 거 똑같다. 가격 같은 경우에는 2만 원대? 아, 롤케이크 값도 여기가 좀 더 비싸구나. 밖에서 먹을까? 오천 감성 가시죠. 이렇게만 보면 그냥 진짜 한국 뚜레쥬르인 줄 알겠다.
와, 친절하네. USB 마이크 녹음한다고 나오네. 똑똑해. 역시 갤럭시. 삼성 광고 줘야지, 이 정도면. 아, 진짜 똑똑하네.
너무 좋죠. 일단은 요거 소세지빵 먼저.
뭐야, 이거 혹시 뚜레쥬르?
에?
뚜레쥬르?
뚜레쥬르잖아요, 이거.
우리나라 최고의 빵? 뚜레쥬르 광고 줘야겠는데?
아, 먹어볼게요. <laughs> 뚜레쥬르. CJ1 적립은 없었습니다.
프랑스인도 감격한 뚜레쥬르?
먹어볼게요.
프랑스인들도 프랑스 빵인 줄 알았다는 근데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그만하고 좀 먹고 좀 솔직한 리뷰 해주세요. 에?
광고 받아야 된다. <laughs> 네, 아 근데 비주얼 진짜 똑같네요, 한국이랑.
앞뒤로 한 입 할게요.
아, 아니야. 이거 여기 외국, 아, 여기는 오히려 인정해주지.
하, 옆에 차 개 지나가 있다고 여기 봐. 여기 차 쫙 깔렸다고요. 여기서 지금 이걸 그렇게 먹자고요? 아, 개인 줄 알아요. 여기는 미국이라.
알았어, 알았어.
어릴 때 많이 먹었는데 그 맛이에요. 좀 더 미국 맛이 들어가 있는 건가? 약간?
맞아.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요. 왜냐면은 다른 거 나머지 다 똑같은데 소세지가 달라요. 소세지가 더 짠 소세지. 예. 미국 음식 드셔보면 아시겠지만 막 짜요. 근데 짠 걸 자꾸 먹다 보면 적응이 돼가지고 나중에 고소하게 느껴져요. 아, 기본적으로 소세지가 좀 짜네요. 그거 말고는 다 똑같습니다. 이게 페스트리가 그렇게 유명하다 그래가지고 시켜봤는데 일주일을 바꾸는 맛이라 그러잖아요.
Wow. Wow.
아, 아닥아닥해요. 때깔 진짜 좋고요. 골든 브라운이라 그러죠?
와. 이거 더 맛있는데 이게? 점점 우리 한국 사람들의 위상이 넓혀간다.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laughs> 왜?
국뽕이잖아 그거. 전 세계 차이나타운이 있는데 그럼 중국이 전 세계 지배하고 있어요?
그건 아니지만 어디에나 중국인이 있습니다. 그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어? 색깔이 되게 안쪽이 막 진하죠? 금색같이 황금 컬러가 골든 컬러가 납니다 기본적으로. 페이스트리 아주 맛있습니다 진짜.
네, 이렇게 먹는 거야?
아니에요?
나 페이스 잘 몰라. <laughs>
그냥 먹는 것 같아요 그렇게. 외강 내유 전형적인.
우리가 왜 강내예요?
우리 외강 내유잖아요.
왜요? 어디가?
그럴싸해 보이는데 아무것도 없는.
이러고 다니는데 미국에서?
<laughs> 우리 세 보이잖아요.
그럴싸해 보이나요?
미국 애들 우리한 눈도 잘 못 마주치는 거 못 느꼈어요?
눈 마주치는 거예요? 안 마주치는 거예요?
안 마주치는 것 같아. <laughs> 블루베리 치즈케이크였나? 뭐 그런 이름의 빵이었고요.
오!
속 되게 튼실하고요. 아, 이거 진짜 맛있어요. 맛있죠?
아, 쫄깃하네.
겉은 쫄깃하고 약간 찹쌀떡 같은 느낌도 나고. 이게 어떻게 맛없을 수가 있어. 전 요번 한 주가 되게 행복했거든요, 사실. 우울하진 않았어요. 그랬는데 여기 와서 먹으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아, 요번 한 주가 행복이었으면 알았어요.
<laughs> 진짜이네. 근데 외국에서 진짜 우리나라 뚜레쥬르 빵 먹으면은 행복해질 것 같아요.
<laughs>
한국 외국에서 소주 먹는 거랑 비슷할 것 같아요.
맞아. 뭔가 맛도 다르게 느껴지지만 감동도 좀 있는 것 같고 막 그런.
네.
미국인들이 제일 많이 찾는다는 뚜레쥬르의 초코 케이크.
이름도 예.
네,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잘 먹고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사장님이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디컨터를 알고 계셨어요.
아, 진짜로?
그래서 그 핸드폰에 decanter 그걸 켜고 있으면서 저한테도 유튜브 하시냐 그래가지고 제가 한다고 해서 제 채널 보여드렸죠.
진짜?
네. 원래 형을 알고 있는 분이셨어요. 제가 아니고.
많이 자랐다. 와, 예쁘네. 이름이 예뻤어. 초코클라우드?
꽉 차있다. 크게 생겼다. 미국인들이 제일 좋아하는 맛이라고 하니까 한국에 비교하면 진짜 비싸거든요.
그죠? 이 정도 퀄리티가.
솔직한 의견 덧붙이자면 한국에서는 같은 걸 먹어도 가격이 이거랑 다르잖아요. 4,000원에 먹던 걸 지금 한 7,000원 내고 먹는 거잖아.
아, 그치.
그래서 좀 더한 기대를 내가 갖고 있어갖고 좀 별로예요. 맛은 있는데 그냥 알 법한 맛있는 맛. 이게 7,000원이라고 하니까 좀 아쉬운 그런 느낌이 있는 맛. 이게 폄하하거나 그런 거 절대 아닙니다.
여기서 먹을 수 있다는 거가 프리미엄인 거잖아요.
그죠, 그죠, 그죠. 맛있는 맛이다, 객관적으로. 전 솔직히 모든 음식 웬만한 거 다 맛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우리의 그 평가를 기준을 결정하는 것 중에 하나가 가격이거든, 가격.
그죠.
진짜 막 할머니 순댓국밥 개맛있다 이러는데 8,000원이라 그러면 오 인정 이러는데 25,000원이라 그러면은 괜히 별로 같거든.
아니. 여기는 보니까 직접 빵을 만드는 것 같아요. 뒤에 빵 그게 있었어요. 그지?
그 값이다.
어.
제가 예전에 파리바게뜨 프랑스에 있는 거 리뷰할 때 사람들이 여기 뭔가 한국에 있는 거보다 퀄리티도 좋고 더 비싸다 얘기했을 때 얘기했던 게 뭐냐면은 대부분 안 만들고 뭐 가져와가지고 그냥 오븐에 굽고 뭐 그런다고 알고 있는데 숙련된 제빵사가 이걸 해가지고 미국은 또 인건비 비싸잖아요.
그죠? 맞아.
미쳤나 진짜 파리 씨. 파리바게뜨가 왔나. <laughs> 아 진짜 절대 비하 아닙니다.
어! 너 약간 방금 아재 유머인 줄 알았어.
<laughs> 아 파리가 날라다녀가지고.
<laughs> 왔네. 또 왔어, 또 왔어.
<laughs>
확실히 물어봐도 될 것 같은데, 이따가? 빵 만드는 거냐고.
이따가 나가면서 이거 갖다 드리면서 추가 클립으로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좋아요 한 번씩만 좀 해주세요.
사장님 필요한 거 얘기했는데 그냥 인터뷰를 해달라 그래? 갑질해, 갑질. 인플루언서라 그러고 공짜로 달라 그러자.
그럴까?
옛날에 블로거즈라고 있던 거 알죠?
<laughs> 몰라요. 블로거지.
블로그에 자기 유명한 사람이라고 써준다고 하고 공짜로 달라고 하는 사람. 옛날 블로거즈들이 다 유튜버로 넘어왔다고. 그런 놈들 때문에 우리가 피해보는 거예요. 뒤져야 돼. 아, 진짜 뒤져야 돼. 어?
형 요새 스트레스 많이 받아요?
진짜 뒤져야 된다니까? 아니, 우리는 겉모습만 보고 이렇게 욕먹고 있는데 게다가 출연까지 해주면 우리는 더 일부러 더 드린다고.
<laughs>
얼굴 없이 하는 놈들, 그런 놈들은 자기 채널 보고 조회수 막 이게 다 잘 나온 거 있다고 여기도 이렇게 홍보해 주시다. 단 만약에 나한테 공짜로 안 준다 그러면 난 어떻게 찍을지 모르겠다. 이런 놈들 때문에 아주.
뭐 총평은 저희는 가격 빼고는 너무나도 만족스러웠다. 근데 가격은 이유가 그래도 있을 것이다 라는 게 끝이고, 저희가 안에 들어가서 한번 인터뷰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심지어 되게 배부르게 형 집에서, 형 가족집이 여기 있어가지고 어머님이 해주신 밥을 진짜 안 먹으려 그랬어요. 솔직히 저는 아침 안 먹는 스타일입니다. 제가 아침 먹으면 속이 안 좋아서 이럴라 그러다가 먹었는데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런데도 맛있어요. 정말 궁금했던 게 여기서 빵을 직접 만드시는지 궁금해서.
요 빵은 여기 만드는
아, 여긴 여기서 만들어요?
이런 빵은
I'm pretty sure it's shipped from Korea. 근데 예.
진짜요? 이거를요?
Some of the cakes they get shipped, and then some of the cakes they put together.
와.
배송료구나. 한국 뚜레쥬르 가보셨어요? Have you been there? 뚜레쥬르 in Korea? No?
100% Korean taste네.
그치. 그러니까 우리가 똑같다고 한 게 맞는 거야.
오. 아, 더 맛있대요?
어. 그렇네.
와.
이것도 한국에 있는 거랑 똑같잖아요, 보시면은.
와.
와. <laughs>
아, 그럼 싼 거네.
그쵸. 배송료 생각해보면은 이거 보관하는데 얼마나 또 돈이 많이 들었겠어요. 대박이다, 진짜. 와.
아,
한국 맛 그대로 이렇게 가져오는 거잖아요.
네. 아, 진짜 대단하다.
아, 이거 충격이다. 와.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뜬금없이 플로리다에 있는 뚜레쥬르였습니다. <laughs>
Je suis un peu triste, mon cœur en frissonne. Dites-moi, monsieur l'automne. Je suis un peu triste, c'est pourquoi j'insiste. Dites-moi, monsieur l'automne, sous les feuilles vagabondes. Un pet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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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tit Pinocchio. Désarticulé.